이거부터 풀어주면은 마이너스까지 붙여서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이야. 그럼 이거 풀어주면은 마이너스 2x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7이 될 것이다. 까지 풀었지. 이해돼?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좀 그러는데 한번 끝까지 해보자고 해. 여기서 무슨 통분을 해서 풀어버려야 되는 문제보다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자고. 여기까지 정리가 다 됐으니까 이제 이거 에다가 5분의 1을 쓰고 더하기 x 할게요. 그쵸? 이해돼 안 돼요? 그다음에 여기에 0.5는 x일 거야. 그치? 0.5는 분수로 바꿔주면 얼마죠? 10분의 5. 기약분수로 하니까 2분의 1 됐죠?
네.
그러면 이 식하고 이 식하고 2분의 1이 붙었으니까 양변에다 얼마 곱하면 돼?
2,
2분의 1. 그래, 2 없애주면 얘는 1로 없어질 것이고 얘는 2가 이렇게 붙겠죠? 그러면 지금 2x는 이거 정리 x 더하기 5분의 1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7 이렇게 될 것이에요. 순서대로 하고 있어. 성격이 급하면 안 돼요. 그냥 이거 먼저 정리하고 이거 먼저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정리해주는데 아 이게 계속 신경이 쓰여요. 그래서 얘를 없애줘 준 거예요. 이쪽으로 2로. 2분의 1은 나누기 2니까 곱하기 2로 바꿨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요. 정리한 게 이 식이야. 그러면 여기 보니까 얘가 눈이 계속 거들려. 얼마 곱해주면 돼?
5,
얘한테도 5 곱해주고 이 전체한테 5를 곱해주니까 얘한테 5 곱해주니까 10x, 얘한테도 5 곱해줘야 되겠지? 5x 더하기 5를 곱하는데 5분의 1이 있으니까 1로 약분된다. 따라서 x-7 이렇게 되겠지? 그럼 정리 맞으면 돼. 10x는 5x 마이너스 2x 플러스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지? 얘는 3x가 나왔고 10x는 마이너스 7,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지? 넘겨주니까 10x 마이너스 3x는 마이너스 7, 7x는 마이너스 7, x는 마이너스 1 해서 이런 식이 나와버린다고요. 이해가 돼, 안 돼? 그러니까 눈에 잘 안 보이는 거. 우선 그리고 이거를 대괄호인데 아, 2분의 1 보기 싫어요. 곱하기 2 해줘서 얘 1로 없애줘주고 여기다 2. 그래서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해도 돼요. 그 다음에 x 플러스 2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. 지금 얘 보기 싫어요. 얘 보기 싫어. 5 곱할 거예요. 이에 대한데 그러면 10x고 얘한테도 곱해야 된다는 거. 왜? 전체에다 5를 곱하고 전체에다 5를 곱하기 때문에 곱해주면 5x, 곱해주면 5분의 1하고 5는 서로 1로 약분돼 버린다. 그래서 더하기 x-3 X 플러스 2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지금 가로 써있으니까 이거니까 이것만 정리해주면 되겠네. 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 플러스니까 어차피 계산해주면 5x 플러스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7 둘이 계산하니까 3x 마이너스 7 넘겨주니까 10x 마이너스 3x는 마이너스 7, 7x는 마이너스 7, x는 마이너스 1 이렇게 풀어서 정리 하나, 먼저 정리 하나. 어느 게 더 쉬운 것 같아? 그 쉬운 거를 따라가고. 선생님 말지 여러 가지 다 할 수 있어야 된다고. 됐어?